안녕하세요. 쉽고 재밌는 서예, 멋진 조형을 추구하는 서예가 산나루 손작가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서예를 배운 적이 없는 분이 그대 그리고 나를 휘호하는 장면입니다. 다만 이분은 어렸을 적 아버지께서 글씨 쓰시는 모습을 자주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운필이 참 거침이 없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그대 그리고 나를 조형 실험해 보겠는데요. 시청자 여러분은 어떠세요? 만약 붓이나 또는 다른 필기도구로 이 내용을 구성하신다면 어떻게 하시는 것이 좋을까요? 나름의 조형 방식을 생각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더욱 흥미로울 것이라 여겨지네요. 자, 제가 그대 그리고 나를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이 구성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제가 이 작품을 구성하면서 가장 역점을 둘 것은 글자 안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글자 외부 여백입니다. 즉 글자를 이루는 선과 선의 간격을 비교적 비슷하게 설정한 것이죠. 그러니까 글자가 모여있는 곳은 비교적 조밀하죠. 외부 여백은 시원하게 남겼고요. 대개 이런 구성은 글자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지금 이 글자들은 간단한 획들이죠. 받침이 있는 글자가 없어요. 이런 글자를 쓸 때 이처럼 받침이 없는 글자들이 연속되면 구성하기가 다소 어렵죠. 그러므로 더욱 글자는 모이게 하고 여백을 분명하게 남김으로써 조형의 특징을 잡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이 대자 두 획과 나자 이 부분을 이렇게 길게 뺀 것에 관해서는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변화와 균형을 동시에 추구한 것입니다.
글씨 획도 변화를 준 겁니다. 우선 눈에 띄는 게 뭐죠? 굵고 가늘고죠. 연결하고 연결하지 않음이죠. 글씨 획은 참 느낌이 다양한데요. 붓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선의 질감이 다르게 드러납니다. 붓이 먹을 많이 머금었을 때, 그리고 소모 과정에 따라서, 즉 붓이 머금은 먹물이 소모됨에 따라 그야말로 드러나는 선의 느낌이 그때그때 달라요. 먹이 많을 때는 이처럼 촉촉하고 부드러운 선이 탄생을 하죠. 물론 천천히 써도 이런 현상이 도드라지고요. 붓이 머금은 먹물이 다 소모가 되면 이처럼 까칠까칠한 선이 생겨납니다. 물론 이 까칠까칠한 선은 빨리 쓰거나 또는 붓을 으깨서 써도 생기는 현상이죠. 자, 그럼 제가 다른 조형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조형 실험은 그대 두자와 나자를 균형을 맞췄네요. 아까는 가운데 그리고를 가두었던 것을 이번에는 길게 늘어뜨렸고요. 이런 구성은 느낌이 어떠세요? 공감이 가시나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생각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또 다른 구성을 해볼게요.
역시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이 글씨 구성도 글씨 내부 공간은 유사하게 처리를 하고 대자와 나자의 획을 길게 처리해서 여백을 공허한 여백으로만 놔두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는 나자에 주목할 수밖에 없는데요. 나자가 획이 간결하잖아요. 니은의 내부 공간이 넓게 했을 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껍게 처리함으로써 변화를 추구하고 또 변화 속에서 균형을 이루게 한 것입니다. 이런 조형의 원칙, 즉 모이는 곳을 모이게 하고 흐트러뜨리는 조형 방식으로 아까 이 초보자가 쓴 그대 그리고 나를 제가 그대로 흉내를 내볼게요. <laughs> 어떤가요? 비슷한가요? 같은 듯 다른 느낌이죠? 그래서 우선 이 작품을 살펴보시자고요. 우선 그 자의 가로 긋기 부분이 눈에 띄는데요. 이 선이 좀 짧았으면 어땠을까요? 여기처럼요. 이 선이 좀 짧았으면 여기에 이 공간과 이 공간이 덜 허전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어떤 획이 길면 그로 인해서 생긴 공간을 책임져야 하니까요. 바로 획이 책임져야 할 공간만 생각을 하면 어떤 글씨라도 큰 무리가 없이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일상에서 쓰는 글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서예를 배운 적이 없는 분의 글씨를 통해 구성 방법을 찾아보면 글씨 구성에 대한 이해가 참 쉽습니다. 이런 조형 분석은 단순히 쓰는 것이 아니라 멋진 구성을 연구하는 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의 이 획도 지나치게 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죠. 아자의 니은 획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이 세 연의 오른쪽을 비슷하게 맞춘 것은 참 좋습니다. 그것은 다른 흐트러진 부분을 돋보이게 하고 여백까지 살아나게 하니까요. 자, 오늘은 그대 그리고 나로 간단하게 몇 가지 조형 실험을 했는데요. 이미 느끼셨을 것이듯 어떤 단어나 문장이라도 그 구성은 무한하죠. 또 어떤 구성도 완벽하다든가 또는 최고다라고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개인의 개성이 발휘된 것은 더욱 그렇습니다. 다만 정해진 공간 안에서 참 많은 조형 변화를 줄 수 있으니 우리는 그 중에서 최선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겠죠. 저는 앞으로도 계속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단어들을 선택을 해서 이런 구성 실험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죠. 이상 산나루 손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